안녕하세요, 한잔한점의 박준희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, 오늘 제가 준비한 안주는 환절기 때 진짜 미치는, 근데 저거 진짜 좋아하는 음식이거든요. 제가 준비한 안주는 바로 버섯 매운탕입니다. 칼국수와 볶음죽까지 해가지고 오늘도 소주 2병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물이 진짜 너무 궁금했어. 국물부터 먹어보자고. 생선이 안 들어간 야채로 들어간 매운탕 맛이 너무 맛있어 이거. 예전에 제가 20대 초반에 친구가 본점은 아니고 원조 그 등촌동에 있는 그 버섯 매운탕 있잖아요. 거기서 이걸 처음 먹고 그 뒤로 너무 빠졌었는데 지금은 이 맛이 거의 급사한 체인점들이 많이 생겨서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우선은 미나리랑 버섯을 좀 많이 먹어줍니다. 맛있겠다. 미나리는 아시다시피 이게 많이 익히면 질겨지기 때문에 좀 익었다 싶을 때 다 드셔야 돼요. 와사비장에 싹 찍어서 짠. 이게 그때? 미나리 향이랑 버섯이랑 이 육수에 와, 국물 사기야 진짜로. 이거는 술을 안 먹었다 전날, 그러면 술을 부르는 국물 맛이고, 전날 술을 많이 먹었다 그래도 술을 부르는 국물이야. 미나리 알싸한 향이랑 버섯의 고소한 맛이랑 이 국물의 칼칼한 맛이랑 다 이게 조화가 미쳤어 미쳤어. 짠. 진짜 이거 먹어본 사람 많아. 근데 요즘 체인점 많이 생겼으니까 있으시면 진짜 가봐요. 만약에 그 강서구 등촌동에 좀 가까운 데 사신다 그러면은 체인점 말고 한번 원조집 가보세요. 둘 다 맛있거든요. 근데 뭔가 확연히 미묘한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혼술로도 패키지가 정말 좋은 게 국물과 버섯에도 한 병, 칼국수 말아서 한 병, 죽 말아서 한 병, 이게 딱 3병짜리 패키지야. 우리 PD가 진짜 얘가 한 번도 안 먹어봤다 그래가지고 국물 먹어봐. 오, 끝내줘 이거. 맞지? 미묘하지?
매운탕 맛.
매운탕 맛인데 해산물이 안 들어간 매운탕 맛. 근데 진짜 맛있어 이게. 옛날에는 이거 먹고 싶으면 진짜 막 등촌동 가고 막 그랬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손쉽게 집에서 소주랑 먹을 수 있다라는 게 나는 너무 좋아. 짠.
이 소주가 쓴맛이 내 혓바닥을 지배하려 했을 때 안주를 바로 쏘.
유머와 애플 제품에 대해서는 존중을 사모합니다.
시리라고 말했니? 2차가 시작되는 거지. 근데 2차가 딱 시작. 갑자기 가스가 떨어지는 바람에 가스 교체하고 왔습니다. 와, 난 진짜 근데 이런 음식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해장으로도 완벽한데 술안주로도 완벽한 음식. 이제 이 정도 미나리랑 버섯이 있으면은 이거 아껴야 돼. 왜냐? 칼국수랑 같이 먹어야 되거든. 투항. 이제 자, 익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 사실은 이 버섯이랑 미나리를 먹었던 거는 이 칼국수를 먹기 위해서 여기까지 달려온 감도 없잖아 있지. 그리고 뭐지? 이러실 분도 있을 텐데 나는 고기 추가하는 걸 안 좋아해요. 이렇게 그냥 미나리랑 버섯만 먹고 그 다음에 칼국수 먹고 그 다음에 볶음죽밥 이렇게 해먹는 게 좋아. 내 이름은 덕춘이, 4살이죠. 자, 일단 면 건져. 오씨, 김치도 쫙. 짠. 뭐 당연히 미나리랑 버섯 맛있지. 근데 이제 역시 탄수화물이 들어가는 순간 반응을 해버려, 몸이 바로. 내가 대접해주고 싶은 음식이야. 약간 이거는 그 정도로 맛있어. 짠. 아, 진짜 맛있다. 와, 소주도 한 병 끝. 야, 이거는 오랜만에 먹어서 좀 더 흥분한 것 같아. 짠. 아, 이게 딱 소주 맛이 딱 오면. 소주 두 병째 오픈. 내가 좀 약간 잘하는 점이 우리 그 집 근처에 있어서 좀 얻어 걸린 건가? 이거 봐. 이렇게 삼합이야. 버섯과 칼국수와 김치. 이거가 맛이 있겠어요, 없겠어요? 짠.
술이 먹으면서 깨는 느낌. 더 대단한 게 뭔지 알아요? 이게 메인이 아니야. 진짜 먹어본 사람들은 알아. 이 녀석이 메인이거든? 난 지금 이걸 보면서 소화가 되고 있어. 메인을 먹으러 여기까지 달려왔다 라는 느낌이기 때문에. 짠. 아, 좋아. 아, 된땀 쓱 닦아주고 참된땀. 잠깐만. 아, 소주 아껴 먹어야 되는데? 지금 소주 <laughs> 한 병밖에 안 남아가지고 이거 먹고 빨리 볶음밥 먹어야겠다. 이제 칼국수는 마지막 입입니다. 짠. 아, 이제 메인 들어가야지. 불 켜고. 자, 이제 이거 국물을 또 당연히 먹을 거기 때문에 덜어줍니다. 국물이 좀 이 정도로 약간 자작자작 할 때 여기 두하 야이야이야이야이야. 죽과 볶음밥의 딱 중간. 저 이걸 진짜 좋아하고 본점 가면 약간 이런 식으로 해줘요. 근데 오, 일단 죽만 한번 먹어볼게요. 내가 알던 맛이 맞아. 미나리 엄청 다져서 넣기 때문에 그 씹히는 맛이 다 살아있고 버섯 매운탕 맛 특유의 육수가 이게 맛이 배버리니까 unbelievable. 딱 그 표현이 딱 좋겠네. 와, 이렇게 기승전결이 좋은 음식이 진짜 몇 개 없어요. 짠. 아, 그거기 때문에 난 너무 좋아. 이거를. 그리고 왠지 막 버섯이랑 미나리만 들어가 있으니까 건강에도 좋을 것 같고 칼로리도 낮을 것 같고 막 그러잖아요. 아, 소주 한 잔 더 따라서, 와, 나 덜고, 와, 이거 우리 PD 거 덜고. 한 1인분 더 시켰어도 됐었을 것 같은데? 짠. 이거 소주랑 위가 초기화 됐어. 알죠? 먹다 보면 맛있으면 계속 들어가는 거. 지금 그래요. 와, 진짜 죽인다, 죽. 이제 딱 한 잔, 두 잔? 딱 그 정도 남은 것 같네. 죽을 싹 푼 다음에 장 소스에 수저를 살짝 담가. 장이 지금 똑똑 떨어질라 하죠? 그때 바로 짠. 아, 이거.
아, 이거 소주 먹자. 너 끝. 일단 좀 먹다가 마지막 잔 치겠습니다. 마지막 잔 때. 대망의 마지막 잔. 짠. 아우, 좋아. 자, 오늘도 소주 두 병에 내 버섯 매운탕을 먹었는데 이거 진짜 한 가지의 음식으로 네 가지 변화구를 던질 수가 있는데 가격이 착해. 아, 오늘 정말 든든하고 맛있게 소주 두 병 딱 먹었고, 시청자 여러분들도 대리만족 되셨으면 좋겠고, 다음에 진짜로 더 맛있는 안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